시제는 크게 나누면 이렇게 나눠볼게요. 단순 시제와 진행 시제와 완료 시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단순 시제, 진행 시제, 완료 시제요. 뭐라고요? 단순 시제, 진행 시제, 완료 시제입니다. 좀 더 세분해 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음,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아니, 보자마자 제일 짜증나는 게 뭐야? 다 짜증나세요? 그건 아니죠. 아무래도 이게 제일 짜증날 텐데 토익에서 시제 문제는 완료 시제가 빈출입니다. 거의 완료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중에 뭘까요? 보통 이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다음 자주 나오는 게 얘들입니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진행 시제입니다. 진행 시제는 어, 토익이 신토익으로 바뀌고 나서 좀 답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좀 알아두시고요. 중요합니다. 지금 구시제인데 영어의 시제는 원래 십이 시제예요. 근데 토익에서는 구 시제만 확실히 하셔도 문제 다 풀 수 있고 다 풀이하고 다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아까 제가 단순, 진행, 완료 중에 단순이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과거, 미래가 아니라 바로 이 현재 시제 때문이에요. 현재 시제 별표 하나 치세요. 오케이? 자, 현재 시제는 형태는 간단합니다. 동사 원형을 쓰던지, 그죠? I work 또는 수일치하면 he works, s 붙이면 돼요. 근데 뉘앙스가 좀 중요해요. 보실래요? 자, 현재 시제는 아, 이름이 현재 시제니까 현재 시점에 벌어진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laughs> 왜 안 될까요? 자, 보세요. 현재 진행 하나 적어봤어요. He is going to school. 해석 어떻게? 그는 학교에 가는 중이다죠. 얘가 분명히 현재 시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제는 해석 어떻게 해요? 그는 학교에 가다? 다닌다? 뭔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는 뉘앙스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할 거냐면 현재 시제는 이렇게 이해하세요. 이게 뭐냐면 현재 시점, 얼마 후, 얼마 전을 포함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요즘의 뉘앙스를 기억합니다. 자, 그 밑에 큰 글씨 보이세요? 체크할게요, 여러분. 요즘에 내가 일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실. 요즘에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일. 요즘에 내가 습관적으로 하는 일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반복, 습관이에요. 체크하셨나요? 같이 해볼게요. 일반, 반복, 습관. 시작. 일반, 반복, 습관. 한 번 더 시작. 일반, 반복, 습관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뉘앙스 기억합니다. 힌트로 갈게요. 아니, 예문으로 볼게요. 예문. 같이 합니다. 같이 보세요. 같이 볼게요. 자, the bank, 은행이 usually, 보통 charges냐 charge냐 고르셔야 돼요. 자, 은행은 일반적으로 요금을 부과하는데 이해하고 싶은데 은행 가면 일반적으로 수수료 떼나요? 일반적으로 수수료 떼잖아요. 얘는 일반적인 상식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때 뭘 쓴다고요? 현재 시제요. 그래서 뭐가 나와야 돼요? 얘가 답이 돼야겠죠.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태어나서 은행을 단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수수료 떼는 게 일반적인 사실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이 말이 있으니까 알 수 있는 거죠. 결국 힌트가 중요합니다. 밑에 박스 힌트로 가셔서 두 개 체크하세요. Usually 그리고 generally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주 나오는 표현들 기억해 두시고요. 오케이. 두 번째 예문 갈게요. We, 우리는요, often, 종종, 자주, welcome이냐, will welcome이냐 고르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자주 환영하는 거 뭐야? 올 때마다 반복적으로 환영해 준다는 소리죠. 반복적인 행위예요. 우리 뭘 써야 돼요? 현재 시제. 뭐가 나온다? 얘가 답이 될 겁니다. 반복인지 어떻게 나왔어? 자주란 말이 있으니까, 그죠? 또 힌트로 가세요. 자, 두 개 있는데 여러분, frequently는 별표. frequently는 토익에서 얘 자체가 답으로 삼십 회 이상 나온다랍니다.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주. 그래서 어, 현재 시 힌트가 될 거고 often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그들은 자선 행사를 개최한다. 매년, 매년이 뭐야? 일 년에 한 번씩 습관적으로 한다는 소리죠. 얘도 현재 쓰셔야죠. 뭐가 돼요? hold가 될 겁니다. Every day, every month, every 이런 것들이 현재 시 힌트가 될 수 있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냥 딸딸 외우기보다는 일반 반복 습관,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보통 그렇다, 뭐 일반적으로 그렇다 이런 말들이 나올 거고 반복, frequently, 빈번하게 한다. 현재 시제 이렇게 나온 거니까 그렇게 인지를 좀 해두시고요. 두 개만 더 적어두세요. 현재 힌트에 always 그리고 periodically. 어, 얘들이 무조건 현재 시로 쓰인 건 아니지만 짝꿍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랄게요. 현재 시제의 중요한 힌트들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A good leader usually 보이시죠? 보통이니까 현재 시 고르셔야 됩니다. 해석해보면 좋은 리더 한 명이 보통 만들어요. 편안한 환경을. 이게 뭐예요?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좋은 리더가 편안한 환경만 상식이죠. 이런 거 설명해 줄 때는 현재 시제 쓴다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자, 또 갈게요, 여러분. Our members frequently, 자주 다 같이 만납니다. 자주 반복적으로 만나는 거니까 현재 시제 결정하셔야죠. 자, 같이 풀어볼까요? 갑니다. The shop 그리고 extends 보이시죠? 현재 시제입니다. 보기 보시면 아까 봤던 뭐 있어요? 이거 있죠. 해석 한번 해볼까? 샵은 항상 여, 연장해요. 운영 시간을 휴가 시즌 동안에. 예, 이렇게 그러면 휴가 시즌이 돌아올 때마다 반복적으로, 그죠? 이렇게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가 똑같습니다. 자, 동사 플러스 ed의 동그라미 뭐뭐 했다가 기본 과거가 되겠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work는 일하다입니다. 그러면 work도 어떻게 일했다, 과거가 되겠죠. 자, am is는 과거 어떻게 바꿀까요? I was 들어보셨나요? 그죠? are는 과거 어떻게 바뀌어요? were로 바뀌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요? 힌트가 중요합니다. 체크 좀 하세요. 자, recently와 lately 체크합니다.
Recent lately는 최근이라는 뜻으로서 너 최근에 뭐 했냐? 가까운 과거를 얘기하죠. 그래서 과거 시의 중요한 힌트가 되는데 우측의 메모 페이지 보시면 체크합니다. 현재 완료 시제 힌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것도 체크해 두세요. Recent lately는 현재 완료 이따 공부하실 건데 have 피피와 잘 쓸 수도 있다는 거 개념적으로 기억을 해두시고, 자, once 체크합니다. Once는 예전에 무슨 이렇게 그런 영화 같은 데 보면 once upon a time 들어보셨죠? 그래서 once는 한때라는 부사의 뜻이 있습니다. 한때면 한때는 언제 쓰는 거예요? 전 한때 맨사 그죠? 과거랑 어울릴 겁니다. 그죠? 그래서 과거 시제 힌트로 쓰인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예문 같이 볼게요. 그 위에 자, Miss Kim worked 보이시죠? 과거 시제니까 five years ago 보셔야 되고요. 그죠? Our company spent 과거니까요. 지난주 보셔야 되고요. The office was used 수동태인데 어쨌거나 was니까 과거죠. 그럼 힌트 lately 최근에까지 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아까 제가 체크해드린 과거 힌트들 중요하게 기억해 두시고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Mister Kim blank our football team이 나왔는데 그때 봤더니 three years ago. 삼, ago까지 보시죠. Ago까지. 그죠? 삼 년 전이니까 과거 시제 고르셔야죠. 그죠? 자, 이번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Is하고 was하고 둘 다 be동사죠. 그리고 ed가 보이죠? be 플러스 동사 ed 무슨 태예요? 수동태. 수동태 사이에 뭐가 들어가죠? 수동 사이에 부사가 들어가는데 once가 부사일 때는 뭐라고요? 한때. 한때는 뭐 힌트라고요? 과거 시 힌트니까 여기 들어가야겠죠. 그죠? 한때 사용되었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봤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할 수 있지만 last Monday 보셔야 되니까 지난주 월요일로서 과거 시제 결정하시면 되겠죠. 그죠? 또 봅니다. 얘는 동사가 나와 있네요. Was constructed. 수동태 과거입니다. 그럼 뒤에 봤더니 one hundred years ago가 들어가면 과거 시제 전에 라는 부사니까 잘 어울리겠죠. 그죠? 자, 이제 밑에 미래로 갑니다. 자, 미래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기억합니다. 뭐뭐 할 것이다, 할 것이다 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work는 미래 어떻게 바꿔요? Will work 그럼 될 거고요. 그죠? Am, is, are는 어떻게 바뀌어요? 미래? Will be가 되겠죠. Will도 조동사야 아니에요? 아니, 조동사니까 뒤에 뭐라 해야 돼? 동사 원형 넣으셔야죠. 그죠? 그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힌트로 갑니다. Tomorrow야 뭐 아시잖아요. 두 개 체크하세요. Soon 그리고 shortly 체크. Soon 그리고 shortly. Soon은 곧, 곧이고 자, shortly도 짧게 아닙니다. 짧게 아니에요. 얘도 어, 곧으로 기억하세요. 곧. 오케이. 얘도 미래 시제 힌트로 잘 나오는 기억하시고요. 자, Miss Kim will begin 보이시죠? 그러면 next week 보셔야 되고요. The director will have 보이시죠? 그러면 soon 보셔야 되고. The plane will arrive 보이시죠? 그러면 tomorrow까지 결정하셔야겠죠. 미래 시제 힌트들 훑어봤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같이 해볼까요? 이것도 심플합니다. 자, Miss Claire 동사 넣으셔야 돼요. 뭐 보이세요? 다음 달이요. Will begin이요. The plane 동사 넣으셔야 돼요. soon 보이시죠? 미래요. Phone market 동사 넣으셔야 됩니다. In the next decade요. Decade 생소하신가요? 십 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음 십 년이니까요. 뭐가 나와야 돼요? 미래로 결정하셔야겠죠. 자, 뭐 똑같습니다. 그죠? 가볼까요? 보시면 next 보니까 미래 시제 결정하시면 될 겁니다. 똑같습니다. 보이시나요? Will be opening 미래 시제니까 soon이 짝꿍이 되겠죠.